제자들이 맞바람에 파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네 삶이 딱 이렇습니다. 맞바람을 버티고 있고 넘실대는 파도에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서 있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유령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잔잔한 호수에서 뱃놀이 하듯 여유로웠다면 예수님을 단박에 알아보고 배로 모셨을 것입니다. 우당탕탕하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내다 보니 고요히 오시는 예수님을 유령으로 오해하거나 아예 보지도 못하고 놓쳐버리기 일쑤입니다. 그렇게 베드로처럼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우리를 예수님께서는 끌어올려 주십니다. 언제나 내 곁에서 손을 내밀고 계신 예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당신의 손을 꼭 잡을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